다음은 막간 2입니다. 전술은 요렇게 껴있는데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회상 3에서 시작. 오른쪽 앞에 화로 하나 배치, 왼쪽 3칸 옆 잘 안보이는 토깽이 오른쪽 뒤에 추가 배치 후 뒤 화로 옆으로 이동 대기합니다. 그리고 대화가 나오는 것에선 베르더 라탄공을 선택합니다. 폭탄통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릅니다. 앞에다 공 설치 후 발로 차서 떨궈줍니다. 스킵 스킵. 돌쇠는 무녀 옆으로 이동 대기. 정찰이는 화로 두 칸 뒤로 이동 대기. 명사수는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여 반드시 대기합니다. 공격 멈춰.
무녀는 뒤로 한 칸 이동하여 화약통을 다리 쪽 끝에 설치한 후 다시 베르더 공을 두 칸 앞에 설치하여 떨궈줍니다. 스킵 스킵. 돌쇠 대기. 스킵. 정찰이는 본인 앞 화로 터트려주고 명사수는 바로 앞 창시기를 때려줍니다. 무녀는 다시 본인 앞에 공을 설치하여 떨궈주고 스킵. 돌쇠는 넉백으로 횃불병을 죽여줍니다. 스킵. 정찰이 무녀 앞으로 이동 대기. 명사수 앞에 있는 친구 킬. 무녀는 다리 쪽 이쁘게 모였으니 화로 설치하여 터트려주고 돌쇠 뒤로 가서 대기. 정찰이는 앞으로 달려가 비수를 꼽아줍니다. 명사수 바로 앞에 있는 보호막 있는 친구 감염시켜주고 무녀는 다시 화롯불을 앞에 깔아 터트려줍니다. 돌쇠 길막하지 말고 그냥 대기. 명사수도 그냥 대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무녀는 다시 본인 위치로 가서 공을 굴려 마무리합니다. 막간 3, 4는 그냥 아무나 데리고 가서 죽이면 됩니다.